아이유 씨, 약속하면 생각나는 사람 있어요?
네. 있죠.
누구요?
지난주 시청자 여러분께 오늘 노래 한 곡 하기로 약속한 현우 씨가 생각나네요.
제가요?
자, 현우 씨
네.
그래요, 네.
연습 많이 했어요?
아이, 그럼요. 제가 준비 열심히 해왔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네.
기대됩니다.
큰 박수 부탁드려요.
현우 씨가 노래한대요. 음악 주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한눈 팔지 마, 누가 뭐래도 난 내꺼, 내꺼. 다른 남자 나랑 말도 섞지만 난 니꺼, 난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예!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귀, 귀요미, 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난 귀요미.
키키 귀요미.
<laughs>
와! 현우 씨, 검색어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유, 아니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현우 검, 이현우 검색어, 이현우 검색어.
아유, 얼굴이 빨개졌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그럼요.
너무너무 귀여운 무대였습니다.
쑥스럽네요. 감사합니다.
얼마나 연습한 거예요?
어, 제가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요.
네.
네네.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새삼 느낀 게 인기가요에 나오시는 분들 너무 존경스럽고요. 제 옆에 계신 아이유 양과 광희 씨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너무너무 귀여운 무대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평생 귀여울 것 같기만 한 현우 씨가 이번에 이미지 변신을 했다면서요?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번에 이제 김수현 씨, 박기용 씨, 손현주 선배님과 영화를 찍었는데 이제 곧 개봉되니까요.
야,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야,
네.
네, 현우 씨의 카리스마 연기는 어떨지 기대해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기대됩니다.